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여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터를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아멘. 포도원의 노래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옛날부터 벼농사를 많이 했죠. 그래서 일명 논농사, 벼농사, 논에서 벼를 심어서 이제 쌀을 재배해서 먹었죠. 그리고 이제 밭을 일구어서 이제 또 여러 가지 야채들을 심어서 먹었습니다. 논농사, 밭농사가 주였죠. 그런데 이스라엘 나라는요, 포도농사를 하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는 우리 한국처럼 논농사, 밭농사보다도 포도가 잘 자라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에 가나안 땅을 한번 정탐해 보고 오라 해가지고 열두 정탐꾼이 가가지고 가나안 땅이 어떤 곳인지 보고 오라 해가지고 저들이 갔죠. 갔는데 저들이 뭘 가져왔느냐? 포도를 가져왔어요. 포도. 그런데 그 포도가 얼마나 큰지, 포도가 얼마나 큰지, 포도 알도 굵고 또 포도가 너무너무 많이 맺히는 그러한 곳이라서 장정이, 남자 장정이 포도를 같이 들고 와야 될 정도로 그렇게 무성한 포도가 나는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열매가 잘 맺히는 포도가 많이 생산되는 그러한 곳이다라는 것을 알려줄 정도로 가나안 땅은 포도 농사가 잘 되는 그러한 지역이었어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이 포도 농사가 잘 되기 때문에 저들이 더 많은 곳을 개간해서 밭을 개간해 가지고 심는데 고생을 많이 했죠. 처음에는 그 포도를 심으려면 어떻습니까? 맨 땅이잖아요. 그곳에 있는 산에 있는 돌들을 다 제거하는 데만 해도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한 일 년이 걸린다 그래요. 산에 있는 돌을 다 뽑아내는 데만 해도 일 년이 걸리고 또 그것을 심고 이렇게 하는데 고생을 많이 했지만, 그러나 그것을 잘 개간해 놓으면 많은 생산을 맺는, 그래서 포도를 통해서 먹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또 그 나라는 물이 잘 없어요. 굉장히 무더운 곳이라서 물이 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포도를 먹으면서 아, 음료수 대용으로 그렇게 했던 나라가 또 이제 이스라엘 나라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도를 이제 재배를 했는데 이것이 저들의 포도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포도 농사를 이렇게 했는데 오늘 성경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의 포도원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포도원은 뭐냐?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의 포도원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도 농사를 하고 또 포도를 열심히 심고 또 그곳에서 고생도 하고 땀도 흘리고 또 포도를 따고 하는 것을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겠습니까? 공을 들이고 수고도 하고 일도 하고 그렇게 땀 흘리고 고생을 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좋은 포도를 심었다라고 했습니다. 극상품 포도, 질이 제일 좋은 포도인 거죠. 그게 뭐냐? 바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같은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들을, 믿음의 조상들을 심어주고 그 좋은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뭘 보겠습니까? 아버지의, 어머니의, 할아버지의, 할머니의 그러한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다 보고 자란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믿음이 잘 자라고 좋은 신앙으로 출발을 했어요. 이게 바로 극상품 포도나무인 겁니다. 뿐만 아니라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겁니다. 율법을 주셨다고 하는 것은 정말 좋은 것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율법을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했냐면, 너희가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내 고모와 내 이모와 내 딸과 내 어머니와 내 조카와 관계하지 말라, 그런 말씀을 하셔요. 여러분 지금 들으면 뭐 당연한 말 아니냐라고 생각하지만요, 가나안 땅은요 그렇게 음란한 곳이었어요. 아무 여자나 만나서 관계하고 자녀를 낳고, 요즘 말하면 근친상간 아니겠습니까? 그런 일이 비일비재한 곳이 뭐냐? 가나안 땅이었어요. 마치 소돔과 고모라처럼 너무나도 사람들이요 일면수심도 없고 아무 여자나 만나서 관계하고 애기 낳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애가 내 딸인지 내 아들인지도 몰라요. 엉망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고요, 남자들끼리 여자들끼리 동성연애도 하고요, 엉망이 됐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 소돔과 고모라에서 그렇게 했는데 가나안 지역이 바로 그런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그러한 자들을 심판하는 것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심판한 것이 바로 그런 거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저들의 행, 성위를 절대 본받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 율법이었던 겁니다. 율법. 율법을 줘서 인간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인간답게 살아야 된다 라고 하면서 근친상간하지 말라. 가까운 그런 가족들, 친인척들과 관계하지 말라. 그것은요, 그때 당시에는 너무나도 파격적인 제안이었어요. 너무나도 충격적인 말이었어요. 저들의 삶의 실상이 너무나도 엉망이 되어 있었던 것 아닙니까? 옛날에 고대 문헌에 보면, 바벨론 문헌에 보면 어, 그런 것들이 다 있었어요. 어떤 것들이었느냐? 이제 여자들을 이제 어, 아무 남자나 막 하고 이제 관계하는, 또 외부에서 손님이 오면 자기 아내를 이제 내주고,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굉장히 엄난하고 타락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옛날 고대가. 요즘은 안 그러겠습니까? 요즘도 어떤 나라에 가면 그런 일들이 많이 있죠. 어쨌든 이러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대 그런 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 인간답게 사는 거고, 이게 바로 뭐냐? 성 문화를 어, 잘 지키는 것이고, 이게 바로 율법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뭐냐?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라고 대표적으로 그렇게 말씀했지만, 그 한마디 했지만 그 구체적인 자세한 내용들이 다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율법을 주셔가지고 저들이 율법을 지키면서 율법대로 살면서 정말 절도 있게 올바른 이러한 관계를 할 수 있도록 해주셨단 말이죠. 이게 바로 뭐냐? 극상품이단 말이죠. 극상품 믿음의 조상들, 또 극상품 율법을 주셔가지고 그렇게 살도록 하시고, 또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난하고 또 힘들고 병들고 또 장애를 가지고 있고 또 고아나 과부나 이런 사람들, 또 여러 가지 여러 객들, 집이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너희가 다 품어주고, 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십일조를 내가지고 삼 년에 한 번씩 십일조를 걷어서 그들을 도와주고 함께 먹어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라가 어떻게 되어야 될지를 잘 설명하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신 겁니다. 이 얼마나 아름답고 꼭 필요한 그러한 시책을 하나님께서 일러주셨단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했다면 이 나라가 얼마나 아름다웠겠냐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 이 절에 보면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라는 겁니다. 들포도. 들포도가 뭡니까? 포도처럼 아주 굵은 알이 아니라 아주 조그만한 게, 색깔도 포도 색깔 보랏빛이 아니라 아주 녹색빛이 해가지고 아주 조그만한 색깔도 다르고 맛도 아주 쉬어서 도무지 먹을 수 없는 그런 것이 들포도 아니겠습니까?
들포도를 맺었다는 거죠. 이스라엘 나라는 들포도를 맺었다는 이 말은 뭐냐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좋은 재료와 조건을 두고 공을 들였다면 그 하나님께 좋은 열매를 바쳐야 된단 말이죠. 좋은 열매가 뭐겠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거죠. 성적으로 문란하지 않고 가난하고 연약한 이웃들을 돌아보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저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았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저들이 잘못했을 때, 죄를 지었을 때 이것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가 막힌 제도를 주셨어요. 바로 제사제도였던 겁니다. 양을 한 마리, 염소를 한 마리 끌고 와가지고 그것들을 죽이면서 피를 흘리면서 아, 내 나의 잘못 때문에 이 짐승이 죽는구나. 그걸 보며 깨달으며 회개하도록 그 제사를 드리도록 했던 겁니다. 그런데 저들은 이 제사마저도 드리지 않고 그 제사마저도 형식적으로 대충대충 해버리고 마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단 말이죠. 이거 뭐냐? 완전히 들포도를 맺은 것과 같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의 역사였던 겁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우리는 보통 한 나라의 역사를 보면 어, 어떤 나라가 세워졌구나, 누가 나라를 창립했구나, 또 뭐 무슨 전쟁이 있었구나, 또 뭐 백성들이 가난했고 먹을 게 없었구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역사라고 하는데 역사가 뭐냐? 하나님이 보시는 역사는 뭐냐? 이 모든 것들이 왜 왔느냐? 저들이 얼마나 탐욕스럽고 얼마나 죄를 지었고 얼마나 하나님을 떠났는가? 정말 심층적인 역사인 겁니다. 심령을 꿰뚫는 역사, 죄악의 역사. 그 죄악의 역사들을 언급해 놓은 책이 바로 성경인 겁니다. 성경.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이사야를 통해서 포도원의 노래를 하면서 너희가 들포도를 맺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였던 겁니다. 지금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잘 출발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갔잖아요. 저들이 다시 출애굽을 했어요. 그 출애굽을 해서 나왔지만 하나님께서 저들을 건져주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기적적으로 건너고 하늘에서 만나를 또 바위에서 이제 물을 주면서 또 가끔씩 메추라기를 통해서 고기를 먹게 하시면서 저들을 지냈지만 그러나 저들은 여전히 불평하고 여전히 짜증을 내고 여전히 이곳에서 못 살겠다, 애굽으로 가자 라고 하면서 수시로 대들고 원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결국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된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가나안 싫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가나안이 싫대요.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겁니다. 이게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의 행태였던 겁니다. 이게 뭐냐? 이게 바로 들포도예요. 들포도. 들포도라는 것이 땅에서 나는 것만이 아니라 저들에서 나오는 반응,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것들을 인식하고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등을 돌리고 반대했던 것이 바로 뭡니까? 들포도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가나안에 한 명도 못 들어가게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자녀들이, 후세대들이 들어가는 거죠. 뿐만이 아닙니다. 그 후세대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전쟁을 해서 그 땅을 차지했는데 세월이 지나가면서 그 가나안 땅에 있던 사람들이 또 하나님을 떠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성적으로 문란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고 우상을 숭배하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성적으로 문란하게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이 쳐들어와서 저들을 죽이고 저들의 물건을 빼앗아가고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들이 너무나도 힘들어서 하나님 우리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사사를 일으켜서 저들을 물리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훗이 세워지고 기드온이 세워지고 드보라가 세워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열두 명의 사사를 세울 정도로 저들이 몇백 년 동안 그렇게 하나님이 저들을 구원해 주시면 저들이 잘 먹고 잘 살면 또 방심해서 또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고 또 이민족이 쳐들어와서 또 저들이 고생을 하고 그런 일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들포도를 계속 맺어왔다. 그러다가 대단한 인물이 태어납니다. 바로 사무엘이죠. 그 사무엘이 태어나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회개하고 다시 돌이키는 그러한 일로 인해서 왕을 세우죠. 이스라엘의 왕을 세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을 세우는데 그 사울이 또 배신을 하지 않습니까? 반역을 해가지고 다윗을 미워해서 다윗 잡으러 다니다가 사십 년을 그러다가 왕 노릇도 제대로 못하고 그냥 끝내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대로 된 인물이 또 나죠. 다윗이 세워지죠. 그래서 다윗 때에 이스라엘 나라가 최고 전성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솔로몬에게 물려줬죠. 그런데 솔로몬이 또 타락하지 않습니까? 이게 사람이요 계속 변질돼요. 타락해요. 그래서 솔로몬이 죽고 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라가 둘로 분단되죠. 그렇게 분단되어 오다가 북이스라엘이 바로 앗수르에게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남유다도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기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포도원의 노래를 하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의 시점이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들포도를 맺었던 겁니다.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께 등 돌리는 일이 계속 벌어졌단 말이죠. 극상품을 심었는데 완전히 들포도가 맺히는 그러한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죠. 정말 인생이요, 정말 그렇습니다. 인생이 그래요. 다윗도 잘한 것 같지만, 다윗도 처음에는 하나님을 잘 믿고 잘 따랐던 것 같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다윗도 밧세바를 금하면서 죄를 짓고 그 가정이 풍비박산이 나고 온 나라가 전쟁에 휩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들포도를 맺히는 그런 인생이라는 거예요. 모든 인생이 다 그래요. 안 그런 인생이 없습니다. 안 그런 인생이 없어. 그래서 이렇게 들포도만 맺히는 그러한 자들을 위해서 오늘 이 시간 성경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오늘 이 포도원의 노래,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래뿐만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해당되는 노래인 겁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들포도 맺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시고 교회에 올 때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좋은 말씀을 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북돋워 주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망각해버리고 그만 내 욕심대로 살고 내 욕심대로 살고 교만하고 낙심하고 화를 내고 싸우고 낙심하고 엉망이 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참, 이게, 이게 인간이에요. 이게 인간. 그래서 인간은요, 의인이 없다는 거죠. 한 명도 의인이 없다는 겁니다. 다 죄인이고 다 낙심되고 다 타락한 존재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전적 부패다, 전적 타락이다 라고 말합니다. 전적 타락이라는 말은 뭐냐? 백 퍼센트 타락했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 중에서 한 명이라도 제대로 하나님을 믿고 제대로 하나님을 찾고 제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있는가? 보니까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한 명도 없어. 로마서 삼 장에 보면 하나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렇게 했어요.
다 죄인이고 다 타락하고 다 부패하고 다 썩어버렸다는 거죠. 이게 인간이에요. 이게 인간. 이 사실을 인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사실을 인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합니까?
아멘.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죽일 죄인입니다.
내가 죽일 죄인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 이걸 인정하고 이걸 깨닫고 이걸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
아멘.
이게 바로 뭐냐? 들포도 인생이다 말이에요. 들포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욕심대로 살고 이기적으로 살고 내 고집대로 살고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낙심하고 죽고 싶고 모든 걸 다 버려버리고 싶고 온갖 복잡하고 또 더럽고 사악하고 완악한 마음들이 우리 속에 얼마나 일어나냐 말이죠.
아멘.
이 사실이 중요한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저 딸들은 저 아들은 참 똑똑하네. 저렇게 노래를 잘하네. 아이고 저렇게 밝게 인사를 잘하네. 아이고 저렇게 공부를 잘하네. 아이고 저 정말 부모들이 그 자식을 위해서 해준 게 없는데 저 자식이 저렇게 공부 잘해가지고 좋은 대학 가가지고 상도 받아왔다네. 야, 어느 대학을 가가지고 자기가 정말 이제 장학금 받아가지고 대학을 다니면서 저렇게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회사 가서 월급도 많이 받고 부모님 호강시켜주고, 저 집 아들은 저 집 딸은 정말 착하네, 대단하네 라고 생각을 사람들이 하죠. 그게 최선인 줄 아는 겁니다. 그런데요, 머리는 좋고 실력은 있고 얼굴은 몸매는 뛰어나고 좋을지 몰라도 그 속은요 새카만 겁니다. 그 속에는요 정말 거짓이 있고요, 그 속에는 이기적인 마음이 있고, 그 속에는 탐욕이 있고, 그 속에는 교만이 있단 말이죠. 모든 사람 속에는 이 더러운 것들이 다 있는 겁니다. 다 있어요, 다 있어요. 그거 없는 사람이 없어요. 이 사실을 인정하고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나도 죄인, 너도 죄인, 그 사람도 죄인, 다 죄인인 거예요. 다 죄인. 우리는 보면, 야, 저 사람 옷 잘 입었네. 어, 말 잘하네. 야, 똑똑하네. 좋은 학교 나왔네. 좋은 직장 다니네. 월급도 많이 받네. 연봉이 말이야 수십억이 된대. 라고 하면서 정말 부러워하고 부러워하죠.
그런데요, 하나도 부러워할 게 없어요. 그 속은 다 죄인이다 말이죠. 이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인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걸 인정하고 깨닫는 것이 뭐냐? 은혜 받은 겁니다. 은혜 받아서.
아멘.
그래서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통탄하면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와서 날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매주 예배 드릴 때마다 참회의 기도를 드리는 게 뭡니까? 좋은 옷을 입고 또 아침부터 이렇게 샤워를 하고 멋있게 해가지고 왔지만 우리 속은 얼마나 더럽냐 말이죠. 우리 속은 얼마나 부패하고 썩어있고 형편없는 그런 존재냐 말이죠. 그걸 인정하고 그것을 깨닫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에 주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아멘.
그런 것 없이 어 내가 뭘 해볼까? 좋은 아이디어 없나? 어디 좋은 사람 만날 거 없나? 어디 맛있는 거 없나? 좋은 옷 없나? 좋은 물건 없나? 라고만 나가면 뭐냐? 은혜 제대로 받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내가 들포도 인생이구나. 오늘 설교의 제목이 이거 아닙니까? 들포도 인생. 그렇죠. 들포도 인생. 한번 따라해 볼까요? 들포도 인생.
들포도 인생.
들포도 인생.
들포도 인생.
들포도 인생인 겁니다. 들포도. 먹을 수 없는, 또 색깔도 이상한, 맛도 정말 시어서 도무지 먹을 수 없는 그러한 인생 바로 내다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수고하고 사랑을 주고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하는 행동은 뭐냐? 사랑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잊어먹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그러한 존재 아니냐 말이죠. 정말 그렇게 해서 되겠냐 말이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자존심대로 살고 그렇게 살 때가 얼마나 많냐 말이죠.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이 뭔지도 모르고 그렇게 사는 인생은 정말 안타깝지 않습니까? 어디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어디 가서 좋은 거 구경하고 어디 가서 정말 어, 돈이나 보너스나 이런 거 많이 받고 남들이 나에게 잘해주면 하, 기분 좋다. 아, 하나님 복 주셨구나. 그렇게만 하고 산다면 이건요 정말 망할 인생입니다. 망할 인생이에요. 그런 것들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하나님 말씀이 최고구나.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더럽고 완악한 죄인을 이렇게 받아주시는구나. 그걸 인식하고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이 그것을 깨닫는 시간, 그것이 나에게 들려지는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